네, 반갑습니다. Namukun입니다. 네, 오늘 컨텐츠는 뭐냐? 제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벤트 살인자. 머더 스킬 중에 닌자라는 스킬 있거든요. 살까 이거? 하자. 머더 맵 중에서 약간 벤트 비스무리, 벤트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비슷한 여러 개 있는 맵이 있거든요. 네, 그런 맵에서 벤트 안에서 몰래 사람을 죽이는 겁니다. 그럼 아무도 몰라요. 그리고 또 좁은 통로를 오자마자 바로 저한테 죽기 때문에 바로 날립니다. 야, 이 맵에서 murder해도 큰일 난다. 이 맵에서. 다행이다. 이 맵은 너무 대놓고 살인을 저질러야 하는 그런 맵이기 때문에 이 맵에서는 내 컨텐츠 망해요. 다행이다. 아, 그리고 이 칼을 제가 왜 이 칼을 쓰냐면 가장 어두운 색깔 칼을 써서 최대한 안 들키도록 하기 위해서 일부러 어두운 색깔 칼을 골랐고요. murder 지금 방금 저기에서 나온 것 같거든요. murder가 분명히 저기쯤에 있어요. 저기쯤에. 아, 타노스죠, 타노스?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와! 또 풀떼기 맞다고, 풀떼기! 에, 풀떼기 뭡니까, 풀떼기. 이거 반대편이죠, 반대편? 아니, 풀떼기가 맞아요, 계속. 화분 맞는데, 화분? 계속 화분이 맞아요, 계속. 아니, 화분 맞아. 아니, 화분. 아, 예, 이건 내가 못 쓴 거다. 아, 잠, 나 왜 이렇게 못 쓰지? 아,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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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케이. 타노스 커트죠? 아, 이거 못 샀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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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벤트가 여기 있고, 벤트 있거든요, 여기. 폴리스 스테이션에 벤트가 있거든요. 아, 자, 여기. 나 하우스도 괜찮겠다, 여기. 아, 자, 과연, murder, murder. Nice! 이거 닌자 써야 됩니다. 여기서 벤트에서 기다립니다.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아, 벤트에서 대기합니다. 여기 벤트가, 여기가 벤트거든요, 여기가. 여기서 대기합니다, 여기서. 난 여기서 암살하고 벤트 탑니다. 암살하고 벤트 탑니다. 이제 벤트 탑니다. 벤트를 타고요. <laughs> 이거 조용히 암살해야 돼. 오, 조용히, 조용히, 오, 오, 이렇게, 이렇게, 도망간 척 하다가 상대 반대편으로 가죠. 예, 암살합니다. 벤트에서 나이스. 벤트에서 총잡이 땄죠? 여기서 누구 오는지 보고, 네, 벤트 살인마, 이게 벤트 살인. 여기서 계속 좋은 소리가 나거든요, 주변에서. 벤트 살인 하러 갑니다. 아니야, 이거 죽이자, 이거. 자, 벤트 살인 하러, 자, 벤트로 갑니다. 다시 벤트로 갑니다. 자, 벤트로 다시 갑니다. 오, 도망간 척 하다가, 근데 저기 반대편으로 어떻게 나가지? 반대편으로 나갑시다, 일단. 반대편으로, 아, 여기로 가면 아니구나. 아, 여기로 가면 아니구나. 아, 그냥 죽이자, 그냥. 잘 가시고. 아, 이렇게 암살을 해줍니다, 계속. 아직도 누가 murder인지 모를 겁니다, 상대방은. 짐작을 하겠지만, 목격을 못했거든요, 저가 죽이는 걸. 아, 여기로 갑니다. 여기도 벤트 있거든요. 여기 벤트, 여기.
안녕하세요.
여기 위에 뭐 있죠?
아, 여기 있구나. 잘 가세요. 또 남았어. 야, 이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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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안 돼! 야, 오피스 3 갑시다. 여기가 vent가 많거든요? 제발 여기 murder 되길 부탁하면서, murder, 제발, murder. 제발, murder. 제발, murder 되고 싶다, 나. 그렇지! <laughs> 오케이, nice. 라디오 누구야? 라디오 죽어, 임마. 아, 잠깐만. 그래서 암살. 암살. 그리고 back moving 칩니다. Back moving, back moving. Murder 아닌 척 back moving 쳐요. Murder 아닌 척 이렇게 moving 쳐줍니다, 일단. Vent 있지 않나, 여기? 잘 가시고. 그치, 여기 vent다. 아, 여기가 vent다, 여기다. 아, 맞다. Vent. 암살. 암살. 그리고 vent 타줍니다, vent. 어? 나 vent 타고. 암살. Nice! 암살. 어? 암살. 뭐야, 끝났네? Vent kill 오졌죠? 이렇게 murder 됐을 때는 닌자 들고 여기 vent 많은 map에서는 vent 쓰면 개꿀입니다. 이렇게 한 번에 끝납니다. 와, 야, 이 작전 진짜 괜찮은데? 저는 약간 예능식으로 만든 작전인데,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생각보다. 생각보다 좋습니다, 이거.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죽이란 말이야! 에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자, 가자. 난 노 밖으로 간다, 노 밖으로 간다, 노 밖으로 간다. 노 밖으로 갑니다, 그냥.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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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없어요.
저 뭐야, 어디 갔어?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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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저기 갔다, 저기 갔다, 저기 갔다. 저기 갔다, 저기 갔다. 저기서 나온다, 이제. 야, 야, ghost, ghost, ghost! 야, ghost다, ghost다. 빨리 죽여야 돼. 야, 나 그냥 간다, 노 밖으로 간다. 야, 마, 너 어디 있어, 마! 아! 아, 나, 마! 오, 오케이, nice. 와, ghost 큰일 날 뻔했다. 야, 동전 먹는 게 보여서 다행이다. 와. 제발, 이거 진짜 나다, 이건.
와우.
아, 그렇지. 아, 미안한데, 이거 어쩔 수 없다. 아, vent로 오는 사람 잘 봐. Vent 갑시다, vent로. Vent kill 합시다, vent kill. Vent로 갑니다, 일단. 자, 아무도 없죠, 여기. 다시 vent로 갑니다. Vent로 가지고.
잘 가세요. Vent kill. Vent에서 이게 암살을 합니다. 잘 가시고. 오, 총잡이 nice. 잘 가세요. 잘 가시고, 잘 가시고. <laughs> Vent meta죠. Vent로 다시 갑니다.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아이고, 오, 더 남았네, 아직? 어? 어? 어디 갔어? 어디 갔니? 제발 나와라. 아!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남문. 아! 네? 아, 핵이라고, 이거? 이 사람이 핵이라는데요? 로비에 있었대. 아, 어쩐지 엄청 안 보이더라. 어쩐지 안 보이더라 했던데. 야, 총잡이 뭐야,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아니, 이거 수상한데, 이분, 이분 수상한데, 이거. 내가 murder라면 저기서 바로 이거 몰살했다, 몰살. 그래서 봅니다. 여기서 murder 봅니다, 누군지. 저 제대로 못 봤거든요? 예, 이분 아니고, 일단. 저도 지금 제대로 못 봤습니다, 아직은. 어허, 이거. Murder가 어디 간 건가? Murder가 누굴까, 이거. 약간 의심되는 게, 뭐야, 이 처음 보는데, 이 파란 머리 처음 보거든요, 얘. 맞지? 초록색 맞지? 아니네? 갑니다. 아! <laughs> 뭐야. 야, 이거 trickshot이라 보긴 애매하고, 이거는 그냥 조랄샷인데? Murder 가자, murder 가자, murder. 아. 그치, 여기서 murder 걸리면 안 돼. Nice. Sheriff. 젠장할. Sheriff 걸린다, 여기서? 가자, 가자이, 가자이. 이번 판 murder. 총잡이가 나온다고? 아, 제발.
좆까.
아! 나 아래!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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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안 한단 말이야, 안 할 거라고. 아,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아, 뭐야, 왜 안 죽여? 나 죽여봐. 내가 죽어야지?